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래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목에서도 보고 오셨다시피 추측 읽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진짜 많은 분들이 제 추측을 해주셨어요. 한번 눈에 보이는 대로 읽어보면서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측 중에 하나가 외동일 것 같다는 추측을 진짜 많이들 해주셨어요. 근데 이게 좀 사회적으로 봤을 때 외동일 것 같다는 말이 칭찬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조금 내가 뭘 잘못해서 그런가? 뭔가 사람들한테 뭔가 밉보이나 싶었는데 걱정이 되긴 하지만 외동이 맞기는 합니다. 제가 아마 형제 얘기를 아예 안 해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항상 그래서 형제, 자매, 특히 자매인 친구들을 굉장히 많이 부러워했거든요. 아닌 가족들도 있겠지만, 뭐 세상에 다양한 가족들이 있으니까. 아닌 가족들도 있겠지만 보통 이제 자매들은 나이가 들어가면 서로 돈독해지더라고요. 그게 좀 부러웠고, 일단 외동들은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진짜 가족이 한 명도 남질 않는데 그래도 형제 자매 있으면 그렇지 않고 이제 서로 슬픔과 뭔가 힘듦을 공유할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외동이 굉장히 좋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외동에 대한 불안함 같은 거를 지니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이기적으로 보이나요 혹시? 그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다음 추측은 학교가 여대였을 것 같다 와 그리고 이제 여중 여고 여대를 나왔을 것 같다라는 추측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아쉽게도 아닙니다. 제가 살던 지역 근처에는 여고가 진짜 멀리 가야지 있었고, 그리고 여대도 뭐 나도 공부도 못했고 뭐 그러니까 여대도 못 갔고, 무튼 그래서 저는 남녀공학을 짜르르륵 나왔고, 여고 나왔으면 학교 생활이 조금 더 즐거웠을 것 같기는 해요. 아쉽다, 그 정도? 커피 못 마시고 초코라떼 마실 것 같아요. 저는 커피 없어서 못 먹어요. <laughs> 근데 항상 디카페인으로 마십니다. 오후 1시 이후부터 카페인이 들어가면은 진짜 좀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단 디저트를 시키고 그리고 커피를 시켜요. 단 디저트가 없으면 초코라떼를 먹을 때도 있습니다. 언니 O형인가요? 아니요, 저는 A형입니다. 편식할 것 같아요. 김치 잘 안 먹을 것 같아요. 라고 추측을 해주셨는데 김치는 없어서 못 먹는 편에 가까워요. 저 하이디라오 가도 무조건 김치를 먹고요. 일본 여행 가면 항상 떠오르는 게 김치예요. 근데 편식은 또 합니다. 야채도 잘 못 먹고, 그래서 맨날 짬뽕 같은 거 시키면은 면만 다 건져 먹고 야채 안 먹어서 막 혼나고 그럴 때 진짜 많았거든요. 개미를 잘 잡을 것 같다. 님들 초딩이세요? <laughs> 개미는 안 잡으려고 하죠. 나중에 걔네가 저한테 복수하면 어떡해요. 그리고 요즘 개미가 있나? 모르겠네. 바닥을 안 보고 다녀가지고 개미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요. 은근히 손이 아주 작을 것이다. 이거는 완전 정답입니다. 제 손 보시면 제 새끼손가락 보이세요?
손톱이 엄청 긴 거지 손은 진짜 짧고 작아요. 손바닥은 큰데 손가락이 엄청 짧아. 완전 저한테 이거 완전 컴플렉스거든요. 손이 커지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했었습니다. 저희 엄마도 제가 이렇게 얼굴에다 이렇게 손을 올리고 있으면 미래야 손을 얼굴에서 내려라. 왜냐면 얼굴도 별로 작지 않은데 손이 작아버리니까 상대적으로 엄청 얼굴이 커 보인대요. 그래서 얼굴에 손 얹지 말라고 맨날 그렇게 호되게 가르치셨답니다. 외유내강이라는 추측도 있었고 생각보다 마음이 여릴 것 같다는 추측도 있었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뭘까요? 저는 생각보다 마음이 굉장히 <laughs> 여린 편입니다. 좀 울음도 조금 많은 편이고 남한테 미움받는 거에 대한 공포심이 엄청 강해요. 특이하죠? 좀 피곤한 성격인 것 같기는 한데 나를 미워하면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날 하루가 그냥 기분이 안 좋고 내가 어떤 짓을 해서라도 그 사람을 설득시키고 싶은 그런 멍청한 생각들이 든단 말이죠. 근데 이게 별로 좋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안 그러고 싶은데 요즘은 좀 덜해진 것 같긴 한데 저희 엄마는 완전 정반대예요. 그냥 남이 나 싫다? 그러면 나도 너 싫어. 상처도 잘 안 받으시고 감정적이지 않고 그래서 참 배울 점이 많은데 엄마가 너는 나 안 닮았다고 맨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저도 동의합니다. 저도 엄마 반만 닮았으면 좀 더 건강한 멘탈을 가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엄마를 닮지 못해서 엄마가 항상 저보고 물탱이라고 해요. 물탱이. 물탱이. 초예민할 것 같다. 작은 소음에도 어떤 걸 했을 때 <laughs> 마음에 안 들면 난리 날 것 같다. <laughs> 그러니까 예민해질 때가 있어요. 뭐 특히 생리하기 전이라든지 그쯤에 살짝 좀 뭔가 감정적으로 엄청 예민해지면서 영상을 만약에 찍었는데 사운드에 오빠 발소리가 들린다거나 오빠가 막 뭐 우당탕탕 하는 소리가 들린다거나 아니면 그냥 밖에서 공사 소리가 들린다거나 그럴 때 굉장히 진짜 화가 납니다. 미친 여자가 되어버려. 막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저는 온 몸을 주체하질 못하거든요. 화가 좀 많아요. 그래서 예전에 너무 짜증나서 아 이렇게 하다가 모니터를 주먹으로 팡 친 적이 있어요. 근데 한 2분간 전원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또 생리 끝나면 안 예민합니다. 그리고 전 뒤끝이 없어요. 중고딩 때 반장 두세 번 정도 해봤을 것 같다. 이거는 제가 고등학생 때 반장을 아마 한번 해보고 부반장을 한번 해봤을 거예요. 자세하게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랬을걸요 아마도? 근데 막 친구들한테 인기가 많아서 됐다기보다는 자리가 그냥 아무도 안 해서 됐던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학창시절 때 친구들한테 인기 짱 많았을 것 같다. 최강 2. 생각보다 인기는 없었고 저는 좀 약간 외톨이 기질이 있는 것 같아요. 남들이랑 너무 모여서 무언가를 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런 식으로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내 주변에 남는 사람도 막 그렇게 많지 않고 무리지어서 활동을 아예 안 했거든요. 학교 같이 가는 것도 나는 혼자 그냥 빨리 가고 싶고 집에 가는 것도 나는 혼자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약간 이런 성격이에요, 제가. 물론 친구들이랑 있을 때 오는 기쁨은 다르긴 다르겠죠. 하지만 학창시절에 완전 막 여러 명이랑 와그리 와그리 막 모두가 날 좋아하고 이런 성격은 전혀 아니었다. 애초에 그냥 잠만 잤던 기억이 나요, 학교에서. 거울 보다가 너무 예뻐서 거울에 뽀뽀한 적이 있을 것이다. 뽀뽀는 안 하고 너무 예쁘면 기분이 좋긴 해요. 거울을 봤을 때. 너 누구야? 너 이 여신 누구야? 너 누군데 이렇게 아름다워? 약간 이런 식으로. 팬티도 깜찍한 거 입어야지 패션의 완성이라고 생각한다. 어느 정도 맞고 어느 정도는 틀렸습니다. 빨래를 마친 팬티 중에 귀여운 팬티가 있고 평범한 팬티가 있으면 귀여운 팬티부터 먼저 입어요. 근데 이제 내가 좀 빨래 주기를 놓쳤어. 귀여운 팬티가 다 없어. 그러면 그냥 어쩔 수 없이 이상한 그냥 팬티를 입습니다. 다음 추측. 엽떡 착한 맛을 먹을 것이다? 저 하이디라오 홍탕 먹는 여자예요. 저희 엄마가 저 어렸을 때부터 청양고추로 저를 단련시켰던 사람이라고요. 기본만 먹습니다. 기본맛. 근데 이제 같이 먹는 사람이 너무 맵찔이다 하면은 착한 맛을 먹는 편이긴 해요. 참지 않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해줄 것 같아요. 입이 절대 아닙니다. 누가 나한테 이렇게 퍽 치잖아? 그러면 아야! 이러고 이러는 편이에요. 그래서 막 내가 저 새끼 막 다 죽여버리고 막 다시 막 되갚아주고 이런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것 같아요. 한다고 쳐도 못할걸? 변비 없을 것이다. 맞죠? 춤이나 노래 시키면 안 빼고 잘할 것 같다. 이거는 근데 어느 정도 맞는 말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저한테 춤이나 노래를 시키는 사람이 없어요. <laughs> 시키기 전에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요즘 막 어디서 뭐, 아, 미래씨 노래해봐, 춤춰봐, 막 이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 김치찌개, 계란말이, 소시지 볶음, 장조림, 진미채, 흰쌀밥 있으면 밥 3공기 가능할 것 같다. 다 제끼고 김치찌개만 있어도 한 2공기까지 먹을 수 있거든요. 저는 진짜 반찬 5개 먹을래? 찌개 하나 먹을래? 이러면 무조건 찌개 먹는 편이에요. 건조하지 않아? 나만 그런가? 왜 국물이 없으면 밥을 못 먹겠지? 그래서 제가 일본 가서도 그러니까 그런 장국 말고 된장찌개나 아니면은 김치찌개 같은 그런 찌개류들 있잖아요. 그런 게 없으면은 밥을 퍽퍽해서 못 넘기겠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좀 나이 든 사람들 특징이라는데 저는 나이를 들지도 않았는데 어렸을 때부터 계속 그랬거든요. 완전 한식파, 완전. 만약에 너 중식, 한식, 양식, 일식 중에 뭐 먹을래 하면은 전 첫 번째가 한식이고 두 번째가 중식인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꾸미는 걸 좋아했던 퀸카 소녀였을 것 같아요. 라는 추측이 있었는데요. 퀸카는 아닌데 꾸미는 걸 좋아하기는 했어요. 제가 초등학교 4학년, 3학년? 그쯤이었던 것 같은데 4학년이었던 것 같아. 4, 5학년 때 곽토리라는 저의 완전 유튜브 1세대 분이잖아요. 뷰티 유튜버. 뽀용뽀용이라는 단어도 솔직히 곽토리님이 만든 거고 연보라색, 막 파스텔톤 아이섀도우 같은 거, 화이트 아이라인 이런 것들 다 곽토리님을 보고 배우고 시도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화장품 모으는 거에 취미가 엄청 생겨가지고 그때는 룩앤마이 아이즈를 1+1 할 때도 있었는데 보통 에뛰드는 2+1을 했고 아리따움 모노아이즈가 1+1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는 아리따움 모노아이즈를 진짜 많이 샀었거든요. 어렸을 때 막 용돈 받은 거 모아가지고 모노아이즈 1+1 하면은 막 달려가가지고 막 쓸어오고 막 유튜브 봐가지고 무슨 컬러가 나랑 어울릴지 막 검색해보고 한 중학교 1, 2학년 때부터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계속 꾸미는 걸 좋아하긴 했었는데 예쁘게 꾸미지는 않았어요. <laughs> 그건 장담할 수 있어. 나랑 어울리지도 않았고, 그리고 그때는 뭐 코에 실리콘도 안 들어가 있고 쌍꺼풀 수술도 안 했을 때고 입술 필러도 안 맞았을 때여가지고 그렇게까지 예쁘지는 않았는데 확실히 꾸미는 거는 남들보다 훨씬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천사다, 요정일 것 같은.
She was a fairy.
맞습니다. 정답이에요. <laughs> 재민님과 싸우고 나서 먼저 말 걸 것 같아요. 이런 거 말고도 진짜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언니는 남자친구분이랑 싸웠을 때 어떻게 행동을 해요? 이게 많았는데 저는 생각보다 오빠랑 안 싸워요. 저 만난 지 3년 됐거든요. 3년째거든요. 곧 있으면. 우리 일단 이것부터 짚고 넘어가자고요. 싸웠다의 정의가 혹시 일방적으로 혼난 것까지 카운팅을 해야 되는 건지 <laughs> 아니면 진짜 서로 이렇게 부딪혀서 싸움이 난 건지 우리 그것부터 짚고 넘어가자고요. 일방적으로 혼난 것까지 카운팅을 한다면 조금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맞붙여서 싸운 적은 거의 없어요. 왜냐? 착하니까. 오빠가 착하고 웬만하면 다 져줘요. 근데 저도 어쨌든 오빠가 사과를 하면 저도 쏘리라고 하는 편입니다. 그거는 완전 예의죠. 말을 먼저 걸진 않아요. 오빠가 먼저 걸지. 생각보다 내성적일 것 같은. 내성적인가? 그러니까 제가 모르는 사람들 있는 자리에서 되게 편하게 얘기를 하고 뭔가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편이기는 해요. 근데 내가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랑 있어도 원하는 사람들이랑 있어도 똑같이 행동은 하는데 되게 피곤해요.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랑 만나고 집에 돌아오면 엄청 피곤해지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고수 잘 먹을 것 같다고요?
전혀. 나 진짜 고수 싫어. 슬플 때 흑흑 흑 처연 이렇게 말고 뿌액 빽 하고 <laughs> 우실 것 같아. 근데 진짜예요. 저는 좀 뭐든지 웃을 때도 그렇고 울 때도 그렇고 미련 없이 웃자, 미련 없이 울자 편이어가지고 제대로 웁니다. 사람 사이의 거리를 중요하게 생각할 것. 선 넘는다 싶으면 칼 손절할 것 같은 느낌. 아니에요. 사람과의 사이의 거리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가까웠던 친구가 없어요. 그리고 선 넘는다 싶으면 칼 손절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천천히 멀어지는 편이에요. 저는 어쨌든 손절을 한다 이퀄 친구랑 너 이제 나랑 친구 끝 하고 뭔가 서먹한 관계를 만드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적을 만드는 거랑 똑같잖아요. 근데 그런 거 자체가 조금 인생의 적을 만들고 싶지 않아요. 야, 너 오늘부터 친구 끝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천천히 연락을 안 해가는 느낌? 친구가 많아야지 뭘 정리하든 손절하든 하죠. 몇 명 없는데 소중해 죽겠는데 어떻게 <laughs> 하겠습니까? 원숭이 띠일 것 같음. 아닙니다. 저는 양띠예요, 양띠. 피아노 학원 다니는데 땡땡이 많이 쳤을 것 같다. 땡땡이보다는 아시죠? 이렇게 동그라미나 세모나 사과 모양으로 몇 번 쳤는지 색칠하는 거. 그거 2번 치면 3번 쳤다 그러고 3번 치면 4번 쳤다 그랬어요. 약간 그런 류의 구라를 좀 치긴 쳤습니다. 근데 이거는 초딩 국룰 아닌가요? 근데 왜 피아노를 다녔는지 모르겠어요. 손가락도 이렇게 짧은데. 그리고 칠 줄 아는 것도 없어요. 전 뭐든지 좀 제대로 안 해보고 끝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남친에게 오빠라고 자주 안 할 것 같다. 아니에요. 저 오빠라고 합니다. 오빠랑 저랑 나이 차이가 꽤 나기 때문에 야라고 부르면 안 돼요. 학창시절 <laughs> 공부를 엄청 잘했을 것 같다. <laughs> 여러분이 나를 진짜 좋게 봐주시는구나. 너무 감사하다. 뒤에서 잘했죠, 엄청. 엄청 잘했어요, 뒤에서. 길 물어보면 누구보다 친절하게 알려줄 것 같아요. 당연하죠, 알려드려야죠. 알면 알려드리고 모르면은 인터넷 같은 거 검색해서 알려드리겠죠. 나이 드신 분들이면. 뭔가 나이 드신 분들이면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 생각이 많이 나서 많이 도와드리려고 하는 편이에요. 피어싱 뚫는 거 무서워할 것 같아요. 중학생 때까진 그랬는데 고등학생 때 귀에 여기 양옆을 해가지고 11개를 피어싱을 뚫었던 적이 있어요. 심지어 코에도 여기 뚫었다가 한 이틀 만에 빠져서 그냥 뺐던 기억이 있는데 귀도 조그만하면서 귀도 저 귀 진짜 작거든요. 귀도 조그만하면서 여기다가 막 우다다다 구멍을 막 다 뚫어놓은 거예요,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뭐 어쨌든 어렸을 때부터 뭔가 그런 탈선 같은 거 할 만한 깜냥이 안 돼가지고 그거라도 했던 건가? 뭐 무튼 그래서 그때 엄청 구멍이 많았던 기억이 납니다. 생각보다 무서워하지 않아요. 그렇게 피어싱 뚫는 거 무서워했으면 성형수술은 어떻게 했겠어요? 엄청 많이 했잖아요.
연프에 별 관심이 없을 것이다. 이거는 완전 정답이에요. 연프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제가 스페이스 같은 거 하면은 언니 뭐 솔로, 모태솔로지만 괜찮아요 봤어요? 뭐 나는 솔로 봤어요? 이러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나는 솔로, 영숙, 영철, 상철 이런 사람들이 나오는 건 아는데 그 이름마다 특성이 있다고 하는데 그 특성이 뭔지도 모르고 좀 뭐랄까? 관심이 그냥 안 가더라고요. 근데 환승연애 2는 하도 막 유명해가지고 봤던 기억이 나긴 합니다. 제일 좋아하는 계절이 가을일 것 같음. 언니 하면 가을이 떠올라요. 헉, 진짜요? 그렇게 따라오는 추측으로 계절 중에서 여름을 제일 싫어할 것 같다 라는 추측도 있었는데요. 제일 좋아하는 계절은 가을이 맞아요. 왜냐면 전 가을, 봄같이 이렇게 선선한 날씨를 좋아하거든요. 여름을 싫어하는 것 같긴 해요. 겨울이랑 여름 중에 뭐가 싫어? 하면은 나는 여름이 더 싫은 느낌? 왜냐면 겨울은 아 추워 하면서 이렇게 움츠러든다면 여름은 으아 짜증나고 더워 으아 이렇게 완전 짜증이 확 나는, 오히려 짜증도 안 날 정도로 나의 기를 확 죽여놓는 겨울이 낫지 막 짜증나고 화나고 끈적거리고 그러는 여름은 싫어요. 그리고 제가 또 더위를 많이 타고 추위는 좀 덜 타는 편이에요. 그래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플리에서 자존감 뿜뿜 퀸내만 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발라드 안 들을 것 같다라는 추측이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안 들어요. 이 깊은 곳에서 거부하는 느낌이 들어서 웬만하면 진짜 안 듣고요. 듣는 노래, 하우스 노래라든지 아니면 보카로 노래도 좋아하고 테크노 노래도 진짜 좋아하고 케이팝 노래도 잘 듣습니다. 근데 막 이렇게 막
이별보다 사랑이야, 사랑보다 이별이야, 뭐 너를 위해서 막 선물을 막 선물을 준비해서 막 편지를 보내서 막 이런.
이런 그 양산형 발라드들 있잖아. 양산형 발라드들. 그거는 진짜 안 듣습니다. 먼작귀 최애가 우사기일 것 같아요. 저는 먼작귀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두둥. 왠지 알아요? 너무 귀여우면 전 마음에 가지 않아요. 전 살짝 불쌍하고 못생기고 뚱뚱하고 귀여운 애들을 좋아하지 그렇게 대놓고 미형에다가 대놓고 너무 귀엽고 이름도 뭔가 작은 먼작귀. 뭔가 작은 귀요미들 아니에요? <laughs> 아닌가? 아기를 좋아하는 편인 것 같다. 맞습니다. 저는 아기 좋아해요. 귀엽잖아요? 근데 좋아해서 키운다, 낳고 키운다 이런 것까지는 아직. 에어팟 한쪽만 잃어버릴 것 같다. 너 누구야? 너 내 친구지? 진짜 제가 알려드릴게요. 에어팟을 하나 샀어요. 에어팟을 한쪽을 잃어버렸어요. 그냥 그대로 한쪽만 끼고 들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한쪽 다 잃어버려가지고 케이스만 남았어요. 그래서 오빠가 안 쓴 에어팟이 있다 그래서 저한테 에어팟을 줬어요. 한쪽을 잃어버렸어요. <laughs> 그리고 계속 한쪽만 끼고 있다가 한쪽을 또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또 케이스만 남았어요. 그래서 에어팟을 하나 더 삽니다. 하나 더 사가지고 그거는 이제 안 잃어버리고 잘 쓰고 있답니다. <laughs> 마음에 드는 남자가 생기면 직진한다? 저는 어쨌든 빨리 제 짝을 찾아야 되는 <laughs> 그런 성격이 급한 여자기 때문에 안 되면 빨리 얘기해. 안 될 거면 빨리 얘기해. 나 다른 사람한테 가버릴 거니까. 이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어쨌든 저는 막 천년의 짝사랑을 해보고 막 진짜 쟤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쟤랑 무조건 사귀어야겠고 이거는 진짜 없다고 생각해요. 세상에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시간 없고 나는 빨리 연애하고 싶고 그러면 그냥 너 빨리 결정해. 나는 너가 마음에 든다. 너는 내가 어떻니? 그리고 너 별로라 그러면 어 그래. 우리 다시는 보지 말자. 그래 고마웠다. 즐거웠다. 이러고 바이바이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얼굴에 기름을 조금 눌러줬고 다시 추측 읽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집 정리정돈을 잘할 것 같다. 아니에요. 저 진짜 더러워요. 완전 돼지우리가 따로 없어요. 사실은 술을 짱 잘 마실 것 같다. 이거는 완전 틀렸습니다. 저는 잘 마시고 싶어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그래도 어쨌든 술자리 가면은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고 뭐 물론 좋은 친구들만 사귄다는 보장은 없겠지만 근데도 불구하고 술자리에 못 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나는 일단 술을 너무 못 마셔. 소주 한 잔도 못 마셔요. 속에서 너무 안 좋은 막 이렇게 체했을 때 나는 느낌 있죠. 그 체했을 때 나는 느낌이 제대로 나가지고 그냥 얹혀버려요. 근데 가끔씩 칵테일 같은 건 먹긴 하는데 먹을 때도 취하고 숙취까지 그 3시간 안에 전부 옵니다. 너무 끔찍할 정도로 머리가 아프고 <laughs> 속도 안 좋고 얼굴도 빨개지고 머리도 어지러워지고 막 그러는 편이에요. 피치크러쉬 한 잔 마셨었는데도 그랬어요. <laughs> 슈퍼 리치일 것이다. 이거는 완전 땡이에요. 완전 틀렸어요. 그냥 <laughs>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진짜 금수저들이 막 자기 금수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아니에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약간 추측하시기로는 저희 집이 좀 넓고 막 그래서 잘 살고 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넓기만 넓지 위치로 따졌을 때는 정말 다르지 않을 수 있다는 점. 그렇지만 어쨌든 항상 부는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내가 5천만 원 있다면 1억 있는 사람이 부러울 거고 또 5천만 원 없는 사람은 나를 보면서 부러워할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쉽게 그렇게 얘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저희도 진짜 힘들었던 적이 있었고 저희 부모님이 엄청 많이 노력을 해주셔서 제가 다행히 대학도 이렇게 잘 갈 수 있었고 치아 교정도 다 받고 막 여러모로 정말 잘 해줬습니다. 근데 힘들었을 때도 저는 집이 막 그렇게 가난하고 그런지 몰랐어요. 못 느끼게 해주셨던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엄마 사랑해요. 다음 추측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중에 미래를 제일 중요시할 것 같다. 근데 이거는 완전 땡이에요. 과거, 현재, 미래 중에서 내가 지금 노력하면 변하는 구간은 현재밖에 없어요. 과거는 돌이킬 수 없고 미래는 알 수가 없는 법이에요. 그러면 현재에 충실해야죠. 혹시 제 이름 때문에 약간 농담하신 건가? <laughs> 그런 거면 살짝 민망하고. 선천적으로 체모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여러분들한테 안 보여줘가지고 이렇게 생각하시는구나. <laughs> 진짜? 저는 진짜 모든 옷을 뚫고 나올 정도로 제모가 많고 두꺼워요. 근데 레이저 제모로 이렇게 다 이렇게 지려놨답니다. 의외로 어른들한테 이쁨 많이 받을 것 같다. 붙임성 good! 이거는 완전 정답입니다. 짝사랑 해본 적 없을 것 같아요, 언니. 그냥 찍으면 넘어오던데? 사실 뻥이에요. 짝사랑? 그러니까 짝사랑이라 하면 아, 제가 너무 좋아. 쟤한테 마음을 고백하면 막 들키고 막 차일 것 같아. 친구로도 못 지낼 것 같아. 이게 짝사랑 아닌가요? 그런 거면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간섭하는 거 개 극혐할 것이다. 근데 간섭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제가 원하는 포인트에만 피드백을 원하지 그거 아닌 거에 대한 피드백은 별로 수용하지 않는 편인 것 같기도 하고, 제가 필요한 부분에서는 피드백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진짜 뭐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간섭하는 경우는 싫겠죠? 근데 그런 사람이 제 주변에 아예 없어요. 다이어리 산 적은 있어도 단 한 번도 반절을 이상 채워본 적이 없다. <laughs> 이거 제가 20살 되자마자 샀던 다이어리거든요. 어떻게 썼는지 보여드릴게요. 사진을 첨부합니다. <laughs> 이지랄로 쓰고 한 번도 안 씀. 제 팔자가 아닌 것 같아요. 남동생 있을 것 같다. 제가 진짜 저 남동생 있었으면 진짜 나를 좋아하는 남자 말고 내가 좋아하는 남자 만날 것 같아. 그쵸? 제가 먼저 좋아했으니까요. 거절이나 하고 싶은 말 잘하실 것 같아요. 전 그걸 못해서 항상 호구됩니다. 잘하는 편인가? 모르겠어요. 사실 좀 떠밀려서 뭔가 한 것 같은 기억도 좀 스물스물 나는 것 같아요. 저도 100% 막 이렇게 안 됩니다. 이렇게 못하는 편이어가지고 가끔 <laughs> 후회할 때가 많답니다. 구동냉이들 마주치면 은근 부끄러워할 것이다. 당연하죠. 당연히 부끄럽죠. 번따, 인따 남자들보다 소녀들한테 더 많이 당한다. 저는 번따도 인따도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그냥 안 당해요. <laughs> 전 진짜 인기 없는 편이고, 일단 애초에 인스타 따려고 하는 사람보다도 알아보는 사람이 훨씬 많지 인스타를 따려고 하는 사람은 진짜 없어. 그리고 저는 진짜 클럽 가도 남자들한테 인기도 없고 그냥 저랑 열심히 친구랑 노는 편이에요. <laughs> 전화번호가 500개 넘을 것이다. 이게 근데 500개 넘는 게 친구가 많아서 500개가 넘는 게 전혀 아니라 정리를 안 해서 뭐 전남친, 연락 안 하는 여러 명의 친구들 전부 다 있어요. 그냥 냅둬요. 귀찮아서. 핀터에 홍미래 쳐볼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나옴. 진짜요? 저는 핀터에 한 번도 제 이름 쳐본 적이 없어요.
많이 나오나요? <laughs> 가끔 마주쳤던 일이 있긴 한데 저는 약간 핀터 재질은 아니지 않나? 네일하고 코 파다가 코피 낸 적 있다. 전혀 없습니다. 네일하고 코 안 파요. 저는 면봉으로 팝니다. 그리고 다음 추측으로는 일남 만나봤다라는 추측이 은근 많더라고요. 왜지? 아, 뭔가 걔네가 나 무서워할 것 같아. 뭔가 그래요. 좀 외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그냥 별로 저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저도 별로 안 좋아하고 <laughs> 한 번도 만나본 적 없습니다. 어렸을 때 육아 난이도 최상이었을 것 같다. 그런가? 엄마한테 전화해봐야지. 엄마, 나 어렸을 때 육아 난이도가 최상이었어?
응? 응.
아니면 중이었어? 하였어?
너는 착했어.
고마워. 끊을게.
어.
손이 야물딱져서 요리도 잘할 것 같아요. 저 요리 잘해요. 저 진짜 요리 good입니다. 아기 때부터 춤신 춘왕 완전 끼가 많았을 것 같다. 정답입니다. 언어류 진짜 개 잘할 것 같다. 영어, 일본어 라고 해주셨는데 진짜 하나도 모릅니다. Hello, how are you? Okay, thank you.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이 정도. 근데 배우긴 해야 될 것 같아. 뇌가 말랑말랑할 때 언어를 배워야 된다고 하기는 하던데 아이돌 덕질 별로 안 해봤을 것 같다. 이거는 완전 정답이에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냥 좀 그렇게 아이돌 좋아하는 문화랑 잘 안 맞았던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재미가 없어, 재미가. 덜렁거려서 주변인들이 되게 챙겨줄 것 같아요. 저는 생각보다 제가 좀 주변인들을 챙기는 편이지 덜렁거리지 않습니다. 습한 날씨를 싫어할 것이다. 진짜 싫어하죠. 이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요 혹시? 저는 비 오는 날도 진짜 싫어하고 비 오는 날엔 무조건 집에만 있어야 되거든요. 습하면 일단은 고데기도 다 풀리고 속눈썹도 다 내려가고 얼굴도 축축해지고 기분도 축축해지고 다리 끝도 바지 끝도 축축해지고 진짜 너무 싫어요. 닭발, 돼지 껍데기 이런 호불호 갈리는 음식 못 드실 것 같아요. 전 어렸을 때부터 순대에 있는 내장을 진짜 좋아했고 곱창도 진짜 잘 먹었고 닭발도 먹었고 고등학생 때 막 중고등학생 때 닭발 진짜 좋아했고 돼지 껍데기는 그냥 개인적으로 불호 정도예요. 저는 약간 입맛이 어떻냐면 술 되게 좋아하는 아저씨들이 많이 먹는 음식 있잖아요. 그런 거를 진짜 많이 먹습니다. 펀칭머신 잘 때릴 것 같아요. 저는 펀칭머신을 진짜 싫어해요. 왜냐면 그 골목길에 있는 거면 모르겠는데 그 큰 길목에 뻥! 뻥! 이런 소리 들리는 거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고 저는 진짜 깜짝깜짝 잘 놀래요. 저 완전 새가슴이거든요. 그래서 막 <gasps> 이렇게 되니까 싫고 막 누가 주먹질 하는 것도 솔직히 보고 싶지 않고, 그리고 저는 손톱 이런지라 <laughs> 때릴 거면 이년아! 이러면서 때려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주먹질은 못하죠. 손톱 부러지니까. 펀칭 기계는 한 번도 쳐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이 바보 누구이? <laughs> 이게 뭐예요? 뭘 추측하는 거지? 언니는 내 여친이 될 것이다. <laughs> 이 바보 누구야? 너무 귀엽잖아. <laughs> 잘했는데요? 이렇게 추측하는 거 맞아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 추측으로는 아이돌 연습생이었을 것 같다? 여러분, 어느 회사에서, 어느 미친 회사에서 이런 여자를 아이돌 연습생으로 뽑을까요? <laughs> 전혀 아닙니다. 삐빅. 좀 대체로 저를 약간 좀 이렇게 야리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소녀처럼 생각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근데 저는 그것보다 좀 우악스러운 면에 가깝고 소녀라기보다는 약간 좀 남자 잼민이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여러분들 기대에 못 미칠 것 같아서 살짝 죄송스럽기는 한데, 무튼 이렇게 좋게 봐주시고 있다는 건 정말 좋은 거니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속 구동냉이를 좋아할 것 같다, 구동냉이랑 결혼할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해주시는데 그건 추측이 아니라 확신입니다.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이렇게 추측 읽기를 다 끝내봤고요. 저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가시는 시간이 되셨을까요? 그럼 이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